충격! 거대 바위가 캠프장 스쳐 지나간 아찔한 순간, 여러분, 믿기 힘든 영상을 소개합니다.
Holy shit!
산에서 굴러내려온 거대한 바위가 캠프장을 아슬아슬하게 비켜가는 순간이 포착됐습니다.
Holy shit!
불과 몇 미터 차이로 대형 참사를 면한 이 아찔한 순간, 함께 살펴볼게요. 갑자기 산에서 굴러내려오는 거대 바위. 캠프에 있던 사람들은 공포에 질렸습니다.
You got saved by this.
엄청난 속도로 다가오는 바위가 캠프를 덮칠 듯했지만 다행히 캠프를 비켜 지나갔습니다. 목격자들은 갑자기 들려온 굉음과 함께 바위가 내려오는 순간 몸이 얼어붙었다고 전했습니다.
Holy shit!
이 충격적인 19초짜리 영상은 X에서 처음 공유된 후 인스타그램, 레딧, 유튜브 등 여러 소셜 미디어에서 폭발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Holy shit! You got saved by this.
많은 사람들이 영상을 보며 자연의 힘이 얼마나 강력하고 예측 불가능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죠. 인간이 자연 앞에서 얼마나 취약한 존재인지 생생하게 보여주는 순간입니다.
Holy shit!
여러분도 산악 지역에서 캠핑을 계획하고 있다면 꼭 안전에 유의하세요.
Holy shit!
캠프 설치 전 주변 환경을 잘 살피고 낙석 위험이 있는 지역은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작스러운 기상 변화에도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You got saved by this.
자연은 아름답지만 때로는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경험한 자연에서의 아찔했던 순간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Holy shit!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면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더 많이 데려오겠습니다.
Holy shit!
이상 KoreaBridge였습니다.